오늘은 벚꽃 보러 가는 날이고요. 안에 오트앤드 원피스를 입었고 되는 자켓에다가 이 티에르노 목걸이를 했습니다. 크크크. 가방은 귀엽게 땡땡이를 해줬어요. 엄청나게 늦어가지고 얼른 나가겠습니다. 엄마가 감자전을 해가지고 뜨끈뜨끈해서 못 참겠어가지고 이렇게 담아왔어요. 어제는 비 와가지고 추웠는데 날씨 아주 good입니다. 와.
아, 진짜 익었어.
좀만, 좀만.
익었다니까.
괜찮아?
맛있네, 얘.
이게 진짜 쫀득쫀득하거든요. 오늘은 아침 일찍 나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진짜 거의 한 1년 만에 6시에 일어난 것 같아요. 오늘도 살짝 편하게 입고 싶어서 이 마조네 바람막이를 입었고 바이아틀리에 땡땡이 가방을 했습니다. 이거 진짜 진짜 귀여워요. 아무튼 오늘 새벽 6시에 일어나서 피곤한데 아무튼 일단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벚꽃이 너무 예쁘게 폈다. 오늘도 이 신발을 신었고 셀프 생일 선물 받으러 왔습니다.
진짜 진짜 맛있겠다.
킹스프레스 재밌지? 너무 무서워. 나 다시는 안 탈 거야. 그 떨어질 때가 생각보다 너무 오래 떨어져서 이렇게 계속 이러면서.
얼른 자리 잡고 커피 먹어야 돼.
마크야, 잘 먹을게.
냐냐냐냐냐.
진짜 뚱뚱해. 안 보여. 다행이다. 아, 진짜 아니. 내가 당장 필요한 게 아니면 아, 나 좀 사지 뭐 이러고 까먹어. 근데 그러면 없잖아.
오늘은 스튜디오에 왔어요. 사실 어제 언니랑도 갔었는데 어제 다 못 끝내가지고 이틀 연속 와서 일 다 끝냈고 이제 나갈 건데 상의는 이 드파운드 블라우스 입었는데 이거 블라우스 생각보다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팔꿈치 전까지만 오는 블라우스인데 완전 하얘가지고 봄 그 자체이면서 얼굴도 밝아 보여가지고 이거 오늘 꼭 입고 싶어가지고 입어봤습니다. 치마랑 위에 이거 니트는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마조네랑 기마옷 제품입니다. 여기 자켓은 이 엘리오티 거 이런 기본 차콜 자켓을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가방은 히어리 거에다가 요 미니소에서 산 키티를 달아봤어요. 귀엽죠? 그리고 오늘 좀 머리 묶는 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머리 묶어봤고 블러셔는 요거 피 새로 나온 키링 블러셔가 있거든요. 이런 컬러감이라서 이거 사이좋게 다 좀 섞어서 발랐어요. 진짜 귀여운데? 원피스 같은데?
마크 소스 기대가 되는데요. 오! 이것도 괜찮은데? 고기 찍어 먹기 진짜 좋겠다. 매콤해. 어때? 맛이 어떠냐고?
요거는 미니. 집에 와서 옷을 다 갈아입었고 이거는 쇼츠로도 올라갔을 것 같은데 썸웨어버터 원피스랑 요 트렌치코트를 세트로 입어봤어요. 근데 진짜 둘 다 너무너무 예쁘고 특히 이 트렌치가 미쳤어요. 핏이 살짝 이렇게 하이넥으로 좀 올라오는 카라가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이 가방까지 진짜 세트로 너무 예뻐가지고 입어봤습니다. 딱 생일을 위해서 아껴왔던 룩이에요. 좀 날씨가 춥긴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저는 목이 살짝 올라오는 옷을 입으면 머리 풀렀을 때 진짜 진짜 답답해 보여가지고 이렇게 머리 묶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완전 완전 늦었거든요? 그래서 얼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해.
우와, 고마워. 맛있겠다. 예쁘다.
케이크. 아, 근데 이거 케이크 진짜 맛있게 생겼다.
그치?
오늘도 애사비.
근데 진짜 주스처럼 먹게 된다? 밥 먹으면서? 그때 훠궈 먹었을 때도 주스처럼 먹게 됐어.
그러니까.
난 이게 너무너무 생각이 나더라고.
맛집이네요, 우리.
기대가 되는데요.
소스가 더 맛있다.
아, 진짜 부드럽다.
이런 거 맛있다. 어쩔 수 없는 거야. 네.
아, 맛있겠다.
아,
맛있다.
근데 맛있긴 해. 음식이 확 꽂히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닭발은 그때 한 번 장염 걸렸을 때 좀 그때 이후로 안 먹게 되는 것 같아.
아니, 뭐 하나 꽂혔을 때, 근 한 달간 그거를 그냥 그것만 미친 듯이 먹어.
탈날 때까지 먹어.
그러고 나서 또 당분간 안 먹어. 음.
아이폰 같은데?
아이, 그래.
눈 떠도 돼?
응. 그래. <laughs> 저기, 저기.
이게 진짜 내 거야?
올랄라.
아, 다 익었네, 맛있네.
맛있어. 너무 많이 익은 거야.
아, 1인분하고 공깃밥 먹으면 되잖아?
응?
볶음밥.
볶음밥?
1인분 더 보여줘요.
예.
못 먹을 생각해.
근데 곱이 진짜 많다.
음.
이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옥구슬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해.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준비 끝내고 나가봅니다. 치마는 더에펠에서 구매한 미디 스커트 입었고 저번 가을이었나? 봄에 산 아르토 뷔스티엘 입어줬습니다. 목걸이는 진짜 요즘 너무 잘하고 있는 티에르노 제품이고 오늘은 레더 bomber를 입어봤어요. 이거 상해에서 입고 진짜 오랜만에 입는 것 같은데 봄에는 진짜 이만한 게 없습니다. 오늘은 나가서 젤 네일을 또 한 달이 넘어가지고 얼른 바꾸러 가야 되고 친구랑 양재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대박이야.
맛있어? 개부드러워. 원래 남자 알려드린다. 아, 왜 이제 찍어잖아. 이거 몰라? 뭐야? <laughs> 자존심 상한다. 거기 가족 다 같이 가는 거라 그랬나?
기절감지?
아, 자고 있어?
야, 너무 귀여운 거야.
주인공 같아.
진짜.
와, 진짜 진하다. 귀여워. <laughs> 먹고 싶어?
나 너무 신난 거야. 나 진짜 가고 싶은 데가 너무 많았거든?
이순이가 서울숲이었나?
완전 애기야, 애기. 그러니까.
그렇지.
오! 야, 진짜 맛있다. 야, 피스타치오 진짜 맛있어. 진짜? 살짝 근데 살짝 피스타치오가 대표 같아. 와. 아, 진짜 맛있지. 아, 야, 진짜 진하다, 이거. 먹길 잘했다. 미쳤어. <laughs> 신공동인지 신동국인지 있잖아. 그게 누구야? <laughs> 지금 뼈고이지. <laughs> 몰라. 뭐라 할 그게 없었어. 진짜 처음인 것 같아서. 그거 몰라? 이럴 그것도 없었어. <laughs> 너무 진심이었거든.